자, 블루스 세 코러스라는 거는 여기 같이 볼게요. 여기 보면 잘 보면 지금 여기 시작한 거예요. 요렇게까지가 한 코러스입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한 코러스. 그래서 1, 2, 3, 4, C7, 2, 3, 4, G 2, 2, C 2, F 2, 3, 4, F sharp 2, 3, 4, C 2, 3, 4, A 2, 3, 4, D 2, 3, 4, G 2, 3, 4, C 2, A 2, D 2, G 2 요렇게가 한 코러스예요. 그 다음 두 번째 코러스가 똑같이 되고 그 다음 세 번째 계속 가죠. 그래서 우리가 세 코러스를 연주합시다 라고 하면은 요렇게 곱하기 3을 하는 거예요. 이 코러스의 개념이 굉장히 중요한 게, 우리가 재즈를 보통 한다 그러면 우리 Billie's Bounce 연습했었죠. 안 한 사람도 있으니까 뭐 어쨌든 예를 들어서 Fly Me to the Moon을 연주한다 그러면 첫 두 코러스는 우리가 head를 연주하자라는 얘기는 멜로디를 첫 두 코러스 동안 연주를 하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두 번 반복하자라는 거죠. 총 하나의 멜로디를 처음부터 끝까지 두 번 반복하자가 두 코러스를 head를 연주하자라는 거예요. Head가 멜로디입니다. 원래 그 곡의 멜로디. Fly Me to the Moon이면 따다다다다다다 이거고 Billie's Bounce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 그거를 연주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고 솔로를 우리 총 10코러스를 하자라고 하면 이 블루스라고 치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총 곱하기 10 동안 솔로를 하자라는 거예요. 보통 밴드를 하게 되면 예를 들어서 뭐 피아노, 베이스, 드럼이 하나의 밴드 팀이다. 그래서 우리 각자 세 코러스씩 솔로를 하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곱하기 3은 피아노, 그 다음 3은 베이스, 그 다음 3은 드럼, 이렇게 솔로를 하는 겁니다. 그게 코러스의 개념이에요. 자, 그래서 지금 올린 사람 거 들어볼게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솔로를 하기 전에 이 세는 방법을 배워야 됩니다. 이거를 셀 줄 알아야 돼요. 몇 코러스인지. 솔로 하느라고 정신없어서 내가 지금 몇 번째 코러스를 하고 있는지도 모르는 게 처음에 하는 일입니다. 그래서 그런 거는 개인적으로 일단 해보시고 어려우면 저한테 도움을 청하세요. 또 알려줄게요. 자, 근.
좋아요. 충분한 이 쉼표, 처음에는 조금 짧다가 그 다음에 길게 또 쉬었다가 다양하고 긴 것도 있고 너무 좋아요. 처음에는 음, 따, 데이도 음을 두 가지만 썼다가 피치 두 가지만 썼다가 다음에 또 다양해지고 아주 다양하고 좋아요. 와, 이제 메이저로 바뀌었어요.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뭔가 밝아졌죠. 요번엔 선율을 복사해서 썼어요. 피치는 달라지고 선율은 같고, 그러니까 선형, melodic contour가 똑같지. 이런 충분한 휴식, 이런 게 솔로를 정말 고급스럽게 만듭니다. 다닥다닥 붙여가지고 빼곡한 거는 마치 그 못 사는 동네 가보세요. 집들이 어떻게 해요? 널찍널찍 있어요? 없죠? 빼곡하죠? 시장 막 도떼기 시장이라고 하는 데 가보세요. 그럼 다 다닥다닥 붙어 있죠? 백화점 1층에 명품 매장 가보세요. 어때요? 다닥다닥 붙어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 솔로 할 때 어때요? 다닥다닥 붙여놓죠? 아주 좋아요.
다담담 다담담 다다다다다 다다다다
오, subdivision까지 진짜 잘하고 있어요. 너무 좋은데요? Subdivision까지 다다다다다다다 8분 3연음이 탁 요 정도에 나와주니까 아주 다채로워졌습니다. 정말 고조가 되고 있는 느낌이 점점 들어요.
다다다다 다다
야, 어제였나요? 불과 지금 하루 만에 이렇게 발전하다니 대단하네요. 제가 어제 그 어디야? 저쪽으로 한번 계속 가봐야지. 그러니까 원래는 제가 주엽역 쪽으로만 이렇게 갔다가 거기 헬스기구 있는데 하고 운동하고 왔는데 그쪽으로 한번 더 가봐야지 해서 갔더니 예전에 근우 만난 데가 나오더라고요. 깜짝 놀랐어요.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네, 그리고 점점 subdivision이 짧아지고 프레이즈는 길어지고 음은 높아졌어요. 아주 좋아요.
다다 다다 다다
근데 뭔가 긴장이 진짜 절정까지 못하고 다시 내려오는 것 같은 느낌이 들지 않나요? 네, 그 해결 방법을 이제 알려드릴 겁니다. 아주 잘했어요.
다다다 스타다.
마지막에 너무 반복이 많네요. 네, 자, 이어서 한번 들어볼게요. 제가 한 이야기들을, 자, 이런 거 할 때는 여러분들이 계속 적어야 됩니다. 무조건 막 받아 적으면서 이걸 내가 적용해야지 하면서 계속 하면 이렇게 빨리빨리 늘 수 있어요. 자, 이어서 들어볼게요. 말 안 하겠습니다.
다다.
처음 치고 피치가 좀 높은 편이긴 했네요.
다다다다. 다다다다 다다다 다다다다다 다다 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다다다 다담담 담담.
자, 두 번째 코러스가 시작될 때 쉬어버렸죠. 제가 어제 얘기했죠. 언제 고조를 시켜야 되느냐, 언제 그 고조의 느낌을 내줘야 되느냐. 다음 코러스가 시작되기 약 두 마디에서 네 마디 전에 해줘야 된다. 근데 오히려 두 번째 코러스가 시작이 되고 한 두 마디 정도를 쉰 다음에 들어갔어요. 그래서 이미 늦어버린 겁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는 부분적으로 듣다 보니까 못 들었던 게 첫 번째 코러스가 시작될 때는 높이 시작해서 <laughs> 뒤로 갈수록 낮아졌습니다. 거울처럼 불러버렸어요.
다담담 다담담 다다다다다 다다다다 다다다다다 다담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다다 다다 다다
그래도 아주 좋습니다. 자, 그 다음.